네, 한인들에게도 친숙한 달콤한 자일리톨이 반려견에겐 치명적인 독이 된다며 식품의약국 FDA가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네, 자일리톨은 껌이나 제과, 의약품이나 구강위생제 등에 사용되는 천연 감미료입니다. 자일리톨은 특히 충치균을 치아 표면에서 떨어져 나가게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좋은 효과를 가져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애완견에게는 치명적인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개의 자일리톨 중독은 일반적으로 저혈당과 구토, 설사, 심한 경우 경련과 급성 간질환이나 응고부전 등으로 나타납니다. 급성 간질환은 섭취 뒤 9시간에서 72시간 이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또 개가 자일리톨을 0.1g만 섭취해도 저혈당이 일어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영상 속 한 여성도 이 반려견에게 더위 속에 자일리톨이 들어간 아이스크림을 먹였다 자칫 큰일을 치를 뻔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반려견이 있는 집이라면 이 자일리톨에 대한 주의가 당부해야 된다고 FDA 측은 강조했습니다.